오늘이 이사회 날이냐?
오늘 이사회 날이냐? 자성이 그 새끼.
회장자를 낳은 그 이
축하한다 전해줘라. 고등학교 2학년인데 3년째 키가 안 커서 고민이에요. 늦게 자는 게 문제일까요? 근데 형은 키 크죠? 그 키라는 건 말이다. 유전이야, 유전. 뭐 유전이 아닐 수도 있겠지만 키가 클 놈은 새벽에 진짜 개 늦게 자도 그냥 크게 돼 있어. 형 맨날 아침에 잤어, 밤새고. 근데도 지금 키가 180이야. 될 놈 되리라고 생각하면 돼. 키가 안 큰다? 그냥 포기해. 그냥 그렇게 살아. 부정적으로 말하는 게 아니라 지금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해라. 이 말이니까 새게 듣거라. <laughs> 한두 번도 아니고 괜찮아요. 아니 뭐야? 뭐야! 잘 싸요. 이제 싸도 돼요.
이 뭔 개소리야!
더 이상 참을 필요 없어요. 얼른 싸요. 받고 싶다.
You what?
아니, 파츠를 받고 싶다고요. 오케이. 아, 팔로우 감사합니다. <laughs> 팔로우가 좀 그만, 그만. 이제 끝났어. 내 인생은 끝났다고. 이제 내 인생은.
형 신음소리 내줘.
아, 기모띠. 아잉? 나는 임재범이 더 대단하다고 생각했는데.
내가 아는 빙신은 갈빙의 신인 걸로 아는데.
아, 그 새끼는 갈빙신이 아니라 그 새끼 그냥 갈빙천왕이에요. 치킨 새끼. 저거는 저거.
2 days later.
그 새끼 때문에. 아, 근데 그 박민수랑 같이 하던 애도 문제더라고. 그 이중대인가 뭐 삼중대인가.
<laughs>
그 새끼는 쳐 빠져놓고 어휴, 박민수가 불쌍하더라고요.
와, 형독 개잘 달린다.
뭐 박민수 잘못을 했죠. 갈빙에서 쳐 떨어졌으니까. 근데 결승전이랑 본선이랑 또 다르기 때문에 결승은 실수한 새끼가 개새끼죠.
아니, 저도 할 말이 있는데, 뭐 결승전 솔직히 잘못했죠. 저도 개새끼인데 저 새끼 때문에 예선 탈락 처음 해봤어요. 리그 나가서. 항상 제가 거의 패자 부활전 막바지까지 가고 결승전 항상 가던 사람이 저 새끼 때문에 예탈 처음 해봤어요. 아! 아!
저를 국회로 보내주십시오. 오직 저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. 아, 아니.
형 나 방금 공방에서 병마용 모세의 기적 일어났는데 그거 형이 도와준 거지. 7등이었는데 6명이 중다이했어. 덕에 이겼어 고마워. 병마용의 수호신님.
하나님을 믿지 마시고 저를 믿으세요. 하늘에서 제가 다 지켜보고 있어요. 최적화 슛! 막자 있는 거 스탑해주면서 그대로 막히고. 아! 아, 뭘 저렇게 정직하게 막아! 스탑 이런 거 다 읽고. 어? 아니, 시계탑이 좀 약간 위치가 이동된 것 같은데? 아니, 골목길 지나가길래 아무도 없길래 혼잣말로 오늘 이사회 날이냐? 자성이 그 새끼. 회장 자리 다 앉고 축하한다 전해줘라. 요거 대사 치고 있는데 둘이서 앞에서 둘이 남자들끼리 둘이서 씨발 키대 키대 떼고 아 씨발 이거 들었나 싶어가지고 아 진짜 씨. 조심 조심 거기 언덕 언덕 상현아. 와, 오토바이 개빠르다 진짜. 미쳤다. 이거 진선이가 운전해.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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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어, 야, 씨발.
뭐해?
이거 클립 따주세요. 클립 따주세요.
뭐? 형 뭐해?
1층 확인.
나 이거 쎄한데 느낌이? 와 씨발. 오면 살림.
중세 형도 총 없네.
오면 살린다고?
담벼락 뒤라서 살림.
Several days later.
아, 자살 각 나오는데 갑자기?
12 seconds later.
누구 죽었노? 뭐야, 레드 존이야? 어?
Make him stay, Murph. Don't let me leave, Murph.
Don't let me leave, Murph.
으!